노을진 한산섬에 갈매기 나르니 삼백리한려수도 그림 같구나. 굽이굽이 바닷길에 밤은 깊은데 님 마중 손 섹시해 북가슴 속은 빨갛게 빨갛게 동백꽃처럼 타오르네. 바닷가에 타오르네.
야, 서주야. 네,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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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 자, 먼저 친구들에게 여러분, 서주가 멋진 노래 불러줬잖아요. 응원의 박수와 댓글 부탁드리고, 서주 지금 난리가 났어. 와, 인제중학교 일 학년 일 반 우영이가 와, 실력 무엇? 동수영중 일 학년 칠 반 승관이가 임영웅 빙의? 임영웅 빙의? 아, 이렇게 지금 막 난리가 났어요. 와, 우리 학교에 트로트 신동이 나타난 건가? 네, 앵콜, 앵콜 난리가 났습니다. 자, 어, 친구들에게 지금 영상으로 보고 있을 건데 한마디 인사를 좀 해주세요. 여기 보시고.
어, 많이 응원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줬으면 좋겠어.
네. 자, 그 유튜브 채널 홍보를 한번 해줘야지.
어, <laughs> 어, 구독자가 만 명이 조금 넘었는데, 어, 만 명이 조금 <laughs> 넘었는데, 어, 이름은 트로트 샛별 정서주니까 구독 많이 해주길 바래.
어. 여러분, 트로트 샛별 정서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. 박수! 서주야, 고마워. 잘 가. 안녕. 네, 너무 멋있었어. 야.